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경외함으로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모든 기도와 찬양과 모든 감사를 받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앞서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 시 68편을 보겠습니다. 19절까지만 보고요. 내일 나머지 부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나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일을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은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할 때에 땅이 진동하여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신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시 68편은요, 이 다윗의 찬양시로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거예요. 처음 단락 1절부터 6절을 좀 보겠습니다. 시의 시작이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라고 시작합니다. 이 일어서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쿰이에요. 쿰. 잘 아는 예수님 말씀 중에 달리다쿰 하시잖아요. 소녀여 일어나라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일어서신다는 것은요, 구원자로, 심판자로, 또 정의를 위해 싸우시는 전쟁의 용사로 서신다는 거예요. 우리 1절, 2절 볼게요. 하나님이 일어나시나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원수들이 연기같이 흩어져 도망하고요, 악인들이 불로 밀랍이 녹음같이 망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원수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죠. 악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악인들은요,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편 14편 1절에서 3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되고요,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삭개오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 보고자 했기 때문에요, 뽕나무에 올라가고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삭개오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 만나고 삶이 변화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할 뿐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일어서시는 이유는요, 의인들을 원수와 악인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함이에요. 악인들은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으나 의인들은 그 앞에서 기뻐 뛰놀게 된다고 이렇게 3, 4절에서 말합니다. 예, 볼게요. 3, 4절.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이 4절에서 언급하는 광야에서 하나님은요, 밤에는 불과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뛰놀 수 있는 것은요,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 같이 하나님은요, 자신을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아브라함 같이요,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의 보호자가 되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그러시잖아요. 나는 너의 방패고 큰 상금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5절 한번 볼까요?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의 거룩한 이 처소는요, 구별된 하나님의 신성과 관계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 인자와 진실과 공의죠. 하나님은요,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십니다. 이 조지 뮬러라는 이 분은요, 이 말씀을 붙잡고요, 고아원을 운영할 수 있었어요. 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이 고아들을 먹이시고 입히셨잖아요. 더 나아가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뭐냐면 바로 고아의 아버지같이 살고요, 과부의 재판장같이 살기를 바라십니다. 다음으로 6절 한번 볼게요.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여기서 고독은요, 외로움을 의미하고요, 갇힌 자는 노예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하나님만을 믿고 사는 고독한 노예가 되게 하셨어요. 하지만 이것은 복 중에 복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산다는 것은 영광 중에 영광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죄의 종으로 살고 욕심의 종으로 살지만 우리는요, 의의 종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달란트의 비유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21절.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 비유에 나오는 종들은요, 주인의 영광에 그 즐거움에 참여할 수 없는 신분이에요. 그러나 우리를요, 하나님과 함께 그 영광을 누리는, 그 기쁨을 누리는 그 자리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다음 부분 우리 7절에서 14절은요, 일어나셔서 전쟁에서 앞서 나가시는 하나님을 보여줘요. 우리 7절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할 때에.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앞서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그거죠. 그것을 보이시기 위해 행진 앞에 언약궤가 앞섰어요.
하나님이 앞서 행하셨기 때문에 가나안을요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윗도요 수많은 전쟁을 치렀지만 이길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 앞서 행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섭리하시고 이끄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언제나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형통이에요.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형통입니다. 하나님을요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어요. 어떤 장애물도요 넘을 수 있어요. 8절입니다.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은요 우리 앞서 행하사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그 내용이 9절과 10절에 나옵니다. 우리 9절, 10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준비하셨대요. 하나님은요 앞서 행하시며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이세요. 11절부터 14절은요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특별히 이 13절에 비둘기라는 이 표현이 나오는데 전쟁에서 승리를 상징하는 말이에요. 또 비둘기는 승리의 전령이죠. 우리 13절 한번 볼까요? 너희가 양우리에 누울 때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세 번째 단락 15절에서 19절을 보겠는데요. 하나님이여 거룩한 산 예루살렘에 오르세요. 이 모습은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시내 산에서 예루살렘의 시온의 성소로 이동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의 시온산은요 본문에서 언급하는 바산의 산이 나오잖아요. 바산의 산보다 높지 않고 험준하지 않아요. 산은요 권세를 드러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산과 신을요 동의어로 사용했어요. 이렇게 이제 시편에 나오잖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예루살렘에 오르신 하나님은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만군의 하나님이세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은요 세상에 있는 누구보다 크십니다. 우리 15절에서 17절 보겠습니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임이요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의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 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구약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은요, 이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임마누엘, 하나님의 성전으로 오셨어요. 본문 마지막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예수님은요, 우리 앞서 행하시며 우리의 짐을 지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잖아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 이루었다. 예. 우리는요, 예수님이 앞서 행하시며 이루어 놓으신 길로 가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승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나머지는 내일 또 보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의지하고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